안녕하세요. 자, 2023년 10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 마석 오일장에 왔습니다. 자, 마석 오일장에 어떤 것들이 나와 있는지, 자, 마석 오일장 구경 한번 하시죠. 자, 따라오세요.
야, 초입에서부터 막 이런 것들이.
얘도 고들빼기 많이 나와요.
이 고들빼기는 얼마예요? 예? 2,000원. 아, 5,000원.
이거를 캐온 거예요, 산에서.
이런 건 얼마예요? 이거는 뭐 고사리예요?
5,000원이에요?
5,000원. 요거 다 5,000원씩이에요?
나무도 많이 나오고.
많이 나왔네. 아, 요거 예쁘게 생겼다. 요거는 얼마예요, 달랭이?
아까 이거 작은 거 두 개.
달랭이가 얼마예요? 무는요?
고들빼기 여기서 사가지고 갈까?
무는 얼마예요? 아, 고들빼기는요? 이게 뿌리가 좀 굵어야 되는데. 아, 송이다. 송이가 이게 어떻게 해요?
28만 원이요.
요거는 몇 킬로예요? 1킬로가 29만 원. 아. 무는 이게 얼마예요?
2,000원이요?
아, 2,000원씩.
몰라서 2,000원.
요게 한 마리에 17,000원.
내일 그 이태원 참사 1주년 아니야.
송. 세 마리에 12,000원. 요거는 네 마리에 15,000원. 만 30마리 10,000원. 요게 다 한 세트에 요거는 10,000원, 요거는 15,000원. 바지락이 2kg. 깐 쪽파는 8,000원, 안 깐 쪽파는 7,000원. 배추는 이게 얼마예요?
4,000원이 언니.
한 포기예요? 와, 따이 4,000원.
이거 좋아, 한번 요건 들어봐 언니.
이게 엄청 많이
직접 공장을 하기 때문에 싸게 파는 거예요.
야, 잣들이 잠깐만, 잠깐만.
예? 2번자, 2번.
야, 여기는 잣이 이렇게 세일해가 나오네.
예. 예, 아니 내가 공장을 하니까 세일이지 다른 데는 세일 안 해요.
아, 그래요?
예?
이거 한번 먹어봐도 되죠?
예, 잡숴보셔, 잡숴보셔. 어머니도 시식 한번 해보셔.
한 단에 8,000원. 아, 이건 들깨가 알이 엄청 굵다.
네, 들게.
이건 얼마예요?
잘 연걸었어요?
얼마예요?
8만 원이요.
6kg에?
예.
아, 6kg에 8만원. 요런 건 얼마예요?
5,000원입니다.
아,
들깨 얼마네?
8만 원이요.
8만원. 어우, 들깨가 많이 나왔다. 이건 얼마예요? 9만원요? 6kg에? 아, 씻어서, 다 씻어서 말라가 그냥 짜기만 하면 된다고. 6kg에 9만원. 마석장에는 이게 들깨가 많이 나왔네. 이게 들깨가 얼마예요?
우리가 농사 지은 거야, 아니? 6kg에 8만 원.
아, 6kg에 8만. 농사지 갖고 와서 싸게 파는 거래요. 6kg 8만원. 야, 여기도 들깨가 이렇게 많아요.
들깨는 없어요.
여기서 농사 지었잖아요.
그 한 마리 얼마가요?
들깨는 얼마예요? 18만원. 6kg에. 6kg. 야, 여기도 꽃게가 나왔네. 꽃게는 키로가 얼마예요? 예. 아, 쑥게는 18,000원, 암게는 2만원. 칼치는 이게 얼마래요?
모르겠어요. 1kg 샌데. 바빠갖고 혼자 이렇게.
그래. 아, 고추가 이거는 몇 킬로예요?
2kg.
얼마예요?
그거 13,000원 청량.
아, 요거는요?
그건 3kg.
그것도 13,000원?
아니죠. 그거 더 비싸죠. 15,000원.
아, 요거는 찜해가 먹는 건가 보다.
얼마예요?
2,600원이요?
야, 알타리가 맛나게 생겼는데 한 단에 2,500원이네. 무는 얼마예요?
무 하나에 1,500원.
하나에. 야, 요런 게 10,000원. 마석상에도 많이 나왔네. 이게 다 10,000원씩.
깔치도 10,000원씩. 병어도 10,000원. 아, 요즘 병어가 싸다. 고니도 10,000원. 예쁘게 생긴 알타리가 3,000원. 쪽파가 6,000원. 와, 여기도 말도 못하게 많은 사람들이 와, 줄을 서서 지금 벌써 알타리,
자, 무 1,000원씩 가져가요, 1,000원. 자, 무 1,000원씩 가져가요, 1,000원.
알타리를 담으려고. 무는 1,000원. 알타리는 이게 얼마예요?
5,000원이요.
5,000원.
내 전화번호에다
배추는 세 통에 10,000원.
뭐.
무는 한 통에 1,500원. 하나에. 아직도 나오네. 한 바구니 2,000원이네, 2,000원. 여기도 과일이 이게 10,000원. 사과도 이게 10,000원이에요? 귤은 5,000원.
거기도
여기도 사과가 9개에 10,000원이네. 10,000원이고. 생강이 한 킬로, 한 근에 5,000원, 1kg에 10,000원. 야, 이게 칼치가 20,000원이네, 10마리에 강갈치가. 요거는 30,000원, 10마리에. 여기도 고추가 한 근에 20,000원. 청양고추는 얼마예요? 25,000원. 아, 이거는 병어가 이게 5,000원이야, 5,000원. 이건 얼마예요? 요거요. 예, 10,000원. 꽃게다. 요 꽃게는 얼마예요?
5,000원에 키로에.
병어가 엄청 싸네.
너도 안 보이면 거의
병어가 이게 얼마예요?
15,000원.
마석 장날의 풍경입니다. 마석장. 김장철이 돼서 지금 새우가 엄청 새우젓이 많이 나왔네.
뭐 드릴까요?
이건 얼마예요?
새우젓 3만 원 가지가.
여기 몇 킬로예요?
한 3kg 넘어요.
아, 요거는요?
4kg에서는 조금 부족하고. 그건 먹고 신한 익죠.
이건 얼마예요?
요거 6만 원, 3만 원.
아, 이제 김장철이 되고 새우도 많이 나오네. 새우젓이.
예.
철은 생각이 두 근에 10,000원. 고추도 이게 하나에 5,000원씩이네. 야, 여기는 이런 것도 이래가 파네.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또 마석 5일장을 와가지고 마석 장날에 오늘 풍경과 모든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무식인의 장수TV가 오늘 또 양평 영화제에 가면서 마석을 들렸다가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식인애가 마석 5일장의 모든 풍경과 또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